오늘 우리가 함께 하실 말씀은 우리 에베소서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4장 11절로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4장 11절로부터 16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11절 말씀 읽겠습니다. 그가 혹은 사도로 혹은 선지자로 혹은 복음을 전하는 자로 혹은 목사와 교사로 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케 하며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궤술과 간사한 유혹에 빠져 모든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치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입음으로 연락하고 상합하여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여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성경에서는 우리의 신앙이 언제나 장성한 자의 신앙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장성한 자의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이 아니라 장성한 자의 신앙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성경 말씀 가운데서는 어린아이의 믿음 같은 믿음을 가져라 라고 하는 그런 말씀들 많이 들은 것 같고, 목사님들 사이에서도 우리의 믿음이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이 되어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많이 들으셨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분명히 마태복음 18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께서 한 아이를 불러 저희 가운데 세우시고 가라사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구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늘 어린아이와 같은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렇게 성경 말씀을 이해하면은 말씀대로 성경 말씀을 이해한 것 같지만 실제로는 또 말씀대로 성경 말씀을 이해한 것이 아닌 것이 되어버리는 그런 결과도 낳게 됩니다. 첫 번째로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이라고 말씀하셨지 어린아이의 믿음을 가져라 이렇게 말씀하시진 않으셨어요. 네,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하고 어린아이의 믿음을 가져라 라고 하는 것은 어떤 면으로 보면 굉장히 다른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실 때에 그때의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를 우리가 사실은 알아야 됩니다.
이때 어떤 상황이었냐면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었어요. 천국에서 누가 제일 큽니까? 라고 이렇게 물었어요. 그 상황, 그 질문 가운데 예수님께서 답변하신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누가 크다 작다 이렇게 싸우다가는 천국에 못 들어갈지도 모른다, 이렇게 위협하신 말씀이신지도 모르겠죠. 어쨌든지 간에 그런 맥락에서 나온 이야기이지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신앙생활이 어린아이와 같아야 된다, 이런 말씀은 절대로 아닙니다. 성경은 여러 곳에서 우리의 신앙이 장성한 자의 신앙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히브리서에서는 특히 그것을 강조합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은 무엇이죠? 젖이나 먹고 단단한 음식을 못 먹는 그런 신앙이 바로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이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어떤 복음에 매일 기초만 얘기하는 거예요. 매일 기초 얘기하고 또 기초 듣고 또 기초 듣고 또 기초 들어도 또 넘어지고 또 기초 듣고 라고 하는 것. 그런 사람들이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이고, 이제 장성한 자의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살필 줄 알고 복음이 이 감추어진 비밀의 이 복음이 어떤 것인지를 알려하고 깨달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바로 장성한 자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또 장성한 자가 어떤 자가 장성한 자냐? 나이가 먹어가면 다 장성한 자가 되느냐? 여기서 말하는 그 의미는 절대로 그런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장성한 자라고 하는 것은, 성경에서 말씀하는 장성한 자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성숙한 자, 성숙한 자라고 하는 그런 뜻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신앙이 어떠해야 되느냐? 성숙한 자의 신앙, 성숙한 자의 믿음이 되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성숙할 수 있는가? 성숙한 사람의 조건은 무엇인가? 또 그럼 우린 또 얼마만큼까지 성숙해야 되는가? 또 이것이 우리가 계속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는 교회와 어떤 연관이 있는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교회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다는 것을 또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교회가 무엇인가에 대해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교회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정말 어떤 구약에서 또 신약에서의 그런 어떤 모델들을 말씀하고, 교회라고 하는 것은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들, 그 사람들을 교회라고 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함께 듣고 깨달았어요. 너무 오래전 일인가요? 예. 그렇지만 어렴풋이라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 제 기억에는 매주 똑같은 말씀을 반복해서 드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말씀은 한 8번째 드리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는데 한 10번도 넘어가게 이야기할 것도 같습니다. 그리고 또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모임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 가운데 나눴어요. 또 교회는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가운데서 새롭게 창조하신 새 사람들의 모임이다.
지난주에는 어떻게 말씀을 나눴죠? 교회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자들의 모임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지난주에 나눴던 말씀을 되짚어보면 사도 바울은 교회를 뭐라고 얘기했느냐? 교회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자들, 그들이 바로 교회다라고 이렇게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그냥 그 주일 동안, 그러니까 주중에 계속해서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굉장히 은혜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지난주에 나눴던 말씀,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예수님의 일을 하셨잖아요. 바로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하나님이시지만 완전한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셨어요. 왜 그러셨습니까? 바로 죽으시기 위해서, 피 흘리시고 죽으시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이에요. 죽으심도 그냥 죽으심이 아니죠. 병으로 죽으셨다, 뭐 교통사고로 죽으셨다, 이런 거 아니잖아요. 어떻게 죽으셨습니까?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면서 그렇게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분명히 성경에 보니까 장사되셨다고 말씀하시고 계시고, 그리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부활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40일 동안 이 땅에 계신 다음에 그 다음에 하나님 우편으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이런 일들을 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신 것이에요. 그 흘리신 피로 말미암아 인간의 모든 죄를 용서하셨고, 십자가 위에 인간의 죄만 용서하신 것이 아니라 마귀의 사망 권세까지 정말 달리게 하셨어요. 뿐만이 아니죠. 인간의 죄만 용서하신 것이 아니라 인간의 모든 저주의 문제, 인간의 모든 병의 문제까지 정말 십자가에 다 달아 놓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의 일을 하심으로 말미암아 인간을 구원하시고 사단을 멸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이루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그런데 여기까지는 우리가 모두가 다 아는 얘기라는 거예요. 다 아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의 하신 이 이야기, 이 일들, 이 이야기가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는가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일들을 이루셨는데 그것이 나하고 어떤 관계가 있는가? 바로 어떤 관계가 있는가를 생각하는 것이 믿음이고, 어떤 관계인가를 우리가 깨닫고 경험하는 것이 구원이고, 그런 사람들이 모인 곳이 교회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 무엇인가? 우리 자칫 잘못하면 믿음이라는 것이, 믿는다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추상적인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무엇을 믿는 것이 믿음이냐? 사도 바울은 믿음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이야기했는데 무엇을 가지고 믿음이라고 했느냐? 바로 예수님과 함께 하는 것이 믿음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예수님과 함께 하는 것이 믿음이다. 그런데 이 예수님과 함께라고 하는 이 사실도 자칫 잘못하면 추상적인 말이 될까봐 그래서 정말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예수님과 함께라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하셨던 모든 일들과 함께 하는 것이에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일으켜 주시는 것, 예수님과 함께 사는 것, 예수님과 함께 고난당하는 것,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것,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하신 모든 일들과 함께 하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고, 구체적인 우리의 믿음인 것이고, 이것이 바로 무엇이냐? 구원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고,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가 이루어진 사람들이 모이는 것이 바로 교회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너무너무나 참 명쾌하게 이야기해 주신 것 같아요. 우리가 정말 몰라서 그렇지, 정말 그 오늘 말씀에 나온 같이 어린아이와 같은 그런 믿음인 거죠. 정말 그 바람에 뭐라고 얘기하고 있죠? 예, 모든 교훈의 풍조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 같이 그런 것에 따라서 우리가 정말 그 뜻을 몰라서 그렇지 얼마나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주신 것입니까? 사도 바울이 우리의 구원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라는 것을 어느 시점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시작은 물론 얘기할 수 있죠. 시작은 얘기할 수 있지만 끝을 얘기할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끝은 언제입니까? 영원히 함께니까. 영원까지 함께 가는 것이 우리의 구원인 것이죠. 믿을 때만 같이 믿었다가 지금은 조금 떨어져 있는 것 같습니까? 다 같습니다. 이 사람 구원받습니까? 예, 그런 질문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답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예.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사람들이 모인 것이 교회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의 서신서들은 굉장히 구체적입니다. 늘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가 나오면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에 대해서 정말 피를 토하듯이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피 흘리신 분 예수님이시다, 언제나 막 강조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예수님이 그럼 우리와 어떤 상관이 있는가? 그것이 믿음인데, 우리와 어떤 상관이 있는가 하는 것을 아는 것이 믿음인데, 이 믿음이 바로 구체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계세요. 그런데 그 시작이 언제냐? 그 시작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는 것. 그것이 시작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 그것이 시작이 되어서 이제 모든 것들을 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이루어 나아가는 것이 바로, 바로 우리의 구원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사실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성숙한 자가 되는 것도 이렇게 교회를 중심으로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 것을 우리는 금방 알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읽어보면 우리가 어떻게 성숙한 자가 될 수 있는가, 성숙한 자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첫 번째로 성숙한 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과 아는 것에 하나가 된 사람들을 성숙한 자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과 아는 것에 일치가 된 사람들, 그것에 하나가 되어서 온전히 연합된 사람들을 바로 성숙한 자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과 아는 것에 하나가 되게 하시기 위해서 어떻게 하셨는가? 바로 그 앞 구절에 보면 어떻게 하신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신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무슨 말씀이죠? 우리 이제 그리스도의 몸, 그러면 교회 금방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를 성숙한 자로 만드시기 위해서 교회를 세우셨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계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믿는 자들을 교회로 모으시고, 정말 그 교회로 모으신 다음에 그 믿는 자들이 해야 되는 일이 무엇인가 하는 직분을 우리에게 다 주셨다라고 말씀해 주세요. 그가 혹은 사도로, 혹은 선지자로, 혹은 복음 전하는 자로, 혹은 목사와 교사로 그 직분을 우리에게 주셨다 말씀하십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나는 그 중에 없어, 이렇게 안심하시는 분 계실지도 모르겠지만 이것은 어떤 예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직분들을 교회 가운데 주셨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이런 직분들을 주셨는가 하는 그 이유를 말씀하고 계시는데 그 다음 구절이죠. 이는 성도를 온전케 하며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앞에 두 구절은 결과적으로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느냐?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데 목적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에요. 그런데 사실 이 말씀 여러 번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성도를 온전케 한다는 말하고 완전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차이가 있느냐? 이 온전케도 나와 있고 완전케도 나와 있는데, 오늘 말씀하시는 온전케라고 하는 것은 준비시킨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것이에요. 성도를 준비시킨다. 성도를 훈련시킨다는 것이에요. 왜 성도를 준비시키고 왜 성도를 훈련시키느냐? 그 다음 구절에 나와 있죠. 봉사의 일을 하게 하기 위해서 성도를 훈련시키고 준비시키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봉사의 일이라는 것도 우리가 정말 그 원어 성경의 의미를 보다 더 가까이 가지고 와서 이야기한다면 사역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훨씬 더 가까워요. 그러니까 사역의 일을 하게 하기 위해서 성도들로 하여금 교회로 성도들을 모았어요. 그러면 그 성도들로 하여금 사역의 일을 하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성도들을 훈련시키고 성도들을 준비시킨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그러면 성도들을 준비시키고 그래서 사역의 일을 하시게 하시는 그 최종적인 목적은 무엇이냐? 바로 교회를 세우시는 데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바로 이렇게 우리를 준비시키셔서 교회를 세우신 것이에요. 교회를 세우신 목적은 또한 무엇이라고요? 교회를 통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완전한 사람, 우리 성경에 완전한 사람이라고 되어 있지만 장성한 사람, 또 그것은 어떤 의미라고요? 성숙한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 바로 그 교회에서 주시는 어떤 직분을 따라 우리가 그것을 통해서 사역의 일들을 하고 교회의 몸을 세워가는 그런 일들을 이루어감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에 하나가 되어져 가는 그런 성숙한 자가 되어져 간다라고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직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네. 여러분들 교회에서 받으신 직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교회를 이루어 나가는데 주신 포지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일들 가운데, 정말 이 거룩한 일들 가운데 이러한 직분을 우리가 받은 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근데 지금 보면 어떤 면으로 보면 이 직분이라고 하는 것이 단순히 그냥 호칭을 위해서 주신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 때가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정말 성경의 말씀을 보니까 우리를 성숙한 자로 만드는 데 있어서 이 직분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어느 직분이 더 중요하다 이런 말씀은 절대로 하지 않으세요. 이 직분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떤 주일학교 학생이었던 것 같아요. 주일학교 학생이 이제 교회 처음 나왔어요. 교회 처음 나왔는데 딱 들어오더니만 이렇게 절 보더니만 이제 부르는데 뭐라고 부르냐면 아저씨 하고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예, 아저씨 부르는 거예요. 근데 예. 그 처음 보는데 늘 뭐 보던 아저씨 같으니까 아저씨라고 부르는 게 너무 당연한 것 아니겠어요? 예. 그게 나쁜 말 아니잖아요. 아저씨, 예, 부르는 게. 근데 막 이제 주변에서 아저씨 부르는 거 보고서 이제 주변에서 막 난리가 난 거죠. 목사님이야! 막 그러고 막 난리가 났죠. 막, 예. 그렇지만 걔가 뭐 목사가 뭔지 어떻게 알겠어요? 예. 잘못된 일이 아니에요. 어떤 면으로 보면, 예. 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제가 목사로서 일을 하는 게 더 중요하겠죠. 그렇죠? 기도하고 말씀 묵상하고 연구하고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신지 깨닫고 성령 충만하고 그래서 그런 사역을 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것이지 그 아이가 어떻게 불렀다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은 아니라는 것이에요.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느냐면 이 우리의 어떤 직분이 호칭만 남아서는, 그것만 남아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이에요. 우리가 정말로 이 직분을 온전히 감당하는 것, 직분을 받아서 그 직분에 맞는 사역을 우리가 사역의 일을 하는 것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이에요. 왜 우리에게 직분을 주셨습니까? 우리를 훈련시키고 우리를 준비시키고 사역의 일을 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직분을 주셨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그 사역의 일들을 통해서 교회가 세워져 나가는 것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고, 그 가운데 성도는 바로 성숙한 자가 되는 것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직분을 받아가지고도 계속해서 나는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에 머물고 싶어요 라고 이렇게 얘기하면 절대로 하나님의 뜻 아니고 성숙한 자가 될 수 없는 것을 우리는 성경의 말씀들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것입니다.
또 정말 그 16절에도 우리가 읽은 16절 말씀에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입음으로 연락하고 상합하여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이 말씀을 보니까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이게 굉장히 애매한 말씀이잖아요. 근데 이 각 지체의 분량대로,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한다, 이 말씀을 보다 이렇게 조금 쉽게 이렇게 풀어서 보면 우리의 각 지체, 각 개별적 지체가 각자의 역할을 다 하는 것을 통해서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직분을 받은 자로서의 그런 어떤 역할을 온전히 다 하는 것을 통해서 몸을 세워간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몸이라고 하는 것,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함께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사실이지만 바로 교회 아닙니까? 교회가 세워져 가는 것, 교회가 자라게 하는 것 무엇이냐? 바로 우리가 맡은 그런 어떤 분량의 그 포지션에서의 그 최선을 다하는 것, 그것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에요. 이렇게 바로 우리가 맡은 직분에서의 분량을 최선을 다하게 될 때에 그때 우리는 성숙한 자로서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무엇이냐? 교회는 바로 이러한 성숙한 자들이 모이는 곳이 교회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그러니까 정말 교회, 우리 정말 예배 가운데 나오시는 분 정말 성숙한 자들이십니다. 그리고 이제 교회는 항상 이렇게 성숙한 모습을 드러내야 되는 것이에요. 아, 교회 가봤더니 세상만도 못하더라. 예, 이렇게 하면 누가 교회 나가고 싶겠습니까? 교회에 갔더니 정말 성숙한 사람들이 있어. 정말 성숙한 사람들만 모인 것 같아 라고 생각되면 교회에 나오게 되는 것이죠. 누구나 다 그런 것들을 원하는 마음들이 있으니까. 정말 어떤 사람이 자기 어떤 인생이 바닥에서 늘 살고 싶다, 이런 사람이 있겠습니까? 아, 보다 더 나은 삶, 보다 더 성숙한 삶, 그런 삶을 살고 싶지 않겠어요? 그랬는데 지금 이 세상에서는 찾을 수 없는, 이 사회에서는 찾을 수 없는 그런 모습을 아, 교회 가니까 있더라 라고 한다고 생각하면 우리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오게 될 것이고, 또 정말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와서 그들이 정말 준비되어지고 사역의 일에 함께 참여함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성숙한 자로서 자라나게 될 것이라는 것. 그때 교회는 자라게 되고 성장하게 된다는 것, 세워져 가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성숙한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가 이루어진 사람이 성숙한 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지난주에 나눴던 말씀과 같은 말씀이지만 결론적으로 성숙한 사람은 누구를 말하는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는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 몸된 교회를 어떻게 세워가는가? 오늘 말씀에도 그 비밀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몸된 교회를 세워가는 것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조금 전에 다시 한번 읽었던 16절 말씀에 보니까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입음으로 연락하고 상합하여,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어려운 말, 연락하고 상합한다는 이 말을 사도 바울은 사실은 자신의 그 독특한 언어로 표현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어떤 언어였죠? 함께라는 것을 결합시킨 언어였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모든 일들, 하신 모든 일들에 함께라는 것을 집어넣은 말, 그것을 또 여기서도 사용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무슨 말씀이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연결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하는 것이 연락하고 상합한다는 것의 의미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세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말씀하고자 하는 것은 결국 우리가 어떻게 교회를 세워가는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연결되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할 때에 그때에 우리는 교회를 세워가는 자, 교회가 자라게 하는 자가 되고 그때 우리는 성숙한 자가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교회는 이런 곳이에요. 교회는 성숙한 자들의 모임인 것입니다. 교회는 어린아이들의 모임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어린아이, 그렇다고 해서 유년부 유치부는 없어져야 된다, 이런 얘기 절대로 아니에요. 예, 잘 알아들으시기 바랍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자들의 모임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14절 말씀에 어린아이와 같은 자들의 특징이 무엇이냐? 파도에 밀리듯이 이리저리 둥둥 떠다니는 사람들이 어린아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 파도는 어떤 바람이 일으킨 파도냐? 바로 교리라고 하는 바람이 일으킨 파도라는 것이에요. 그런 어떤 교리라고 하는 바람이 일으킨 파도에 둥둥둥둥 떠다니는 자들, 그래서 이리 떠다니고 저리 떠다니는 사람들, 복음이 아닌 교리, 복음이 아닌 교훈, 복음이 아닌 복음보다 높아진 그런 전통들, 그런 것을 따르는 것을 바로 어린아이와 같은 것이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에요. 그런데 성숙한 사람들은 교회가 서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연결되어져 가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되어져 가는 것을, 그것을 추구하고 그것을 이루어가는 사람들이 바로 성숙한 사람들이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숙한 자들은 바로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완전한 뜻과 의지를 함께 함으로 말미암아 함께 연결되고 함께 하나가 되어서 연합하는 그런 자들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교회는 이렇게 성숙한 사람들의 모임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사람들, 그 성숙한 사람들의 모임인 것입니다. 그러면 교회가 얼마만큼까지 성숙해야 되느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가 누구십니까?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까지, 예수 그리스도께까지 이르도록 우리가 정말 우리의 성숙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우리에게 주신 직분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 직분에 우리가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그런 성도가 성숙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성숙한 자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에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어떻게 우리의 힘으로 그것이 가능하겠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라고 하는 것이 이루어지겠습니까? 오직 이것은 성령님께서 함께 하실 때만이 가능한 것입니다. 성령님만이 이 일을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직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셔서 우리가 성숙한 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내어드려야 하는 것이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우리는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정말 성숙한 자들이고 바로 그것이 교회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들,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들, 우리에게 맡겨주신 직분들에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교회를 세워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 우리는 서로 연결되어지고 서로 함께 연합하는 그런 성도들이 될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교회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예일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교회를 세워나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교회가 자라게 하라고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부탁하십니다. 아니, 명령하십니다. 우리의 맡은 바 사명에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성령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교회를 세워나가는, 교회를 자라게 하는 성숙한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 기도하실 때 우리 먼저 감사하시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교회를 세워주시고 또 이 교회를 통해서 우리를 성숙한 자로 만들어주시는 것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우리가 정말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것에 하나가 되게 하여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우리 정말 그러나 예수님의 피를 의지하는 것은 정말 이 모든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교회를 통해서 주신 이 모든 일들에 최선 다하지 못했던 것 예수님의 피를 의지합니다. 우리에게 직분을 주셔서 성장하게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성숙하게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모든 일들에 최선 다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의 피를 의지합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의 모든 맡은 포지션에서 우리에게 주신 그런 모든 사명들 최선을 다해서 이루어가겠습니다. 교회를 자라게 하며 교회를 성숙하게 하는 자 되겠습니다. 성숙한 자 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감사하시면서 회개하시면서 결단하시면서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